안녕하세요. 체어맨티스 회장입니다. 좀 더 색다른 표본 콘텐츠를 위하여 냉동고를 뒤지다가 발견한 자바블랙 지네 사체입니다. 요즘 곤충 표본 디오라마 콘텐츠를 계획 중이었는데 이 지네를 보고 공룡시대의 초거대 지네가 티라노를 사냥하는 컨셉이 떠올라 바로 준비했습니다. 자바블랙은 인도네시아 자바섬에 서식하는 검은색의 거대 지네로 최대 사이즈가 30cm에 육박하는 거대한 지네입니다. 우선 근본 갓신비 피규어인 파포의 달리는 티라노를 준비해줍니다. 와, 이게 3만원대 피규어라니 몇 년째 보고 있으면서 안 믿기네요. 우선 입이 열리고 닫히는 것이 제일 좋은 부분입니다. 고증은 좀 안 맞는다고 하지만 간지 하나는 엄청납니다. 파포 티라노 라인업 중 가장 좋아하는 피규어입니다. 아주 맛있는 조형입니다. 디오라마를 위해 자바블랙을 해동해줍니다. 의문의 액체를 뿜어주는군요. 다시 살아나는 거 아니지? 25cm가량 되는 지네인데 티라노 피규어보단 작네요. 팔에 올려놓으면 포스가 장난 아닙니다. 수분이 계속 나오면 피규어에 붙이기가 어려우니 계속 물을 빼줍니다. 93 왕사마귀와 비교, 사마귀는 그저 한 끼 식사에 불과한 크기입니다. 우선 베이스가 될 도마를 준비해줍니다. 티라노의 발을 뚫어주고 도마도 뚫어줍니다. 와이어를 박아서 잘라주고 티라노를 꽂아주면 고정이 됩니다. 짜잔! 파상풍 유망주 티라노 완성! 이제 자바블랙을 티라노에게 붙일 건데요. 도무지 혼자 할 수가 없어서 도움을 받아 글루건으로 고정해줍니다. 기회는 한 번뿐이라 너무 떨렸는데 다행히 잘 붙었습니다. 여기서 실패했으면 오늘 영상은 없었습니다. 다리를 최대한 살아있는 것처럼 각을 주고 바로 접착제를 사용하여 붙여줍니다. 자바블랙의 독니를 잘 벌려줍니다. 누가 한 건지는 몰라도 자연스럽고 강렬하게 잘 붙었습니다. 우선 한쪽은 이렇게 붙였습니다. 다리 세우는 게 진짜 어렵고 오래 걸리네요. 반대쪽 할 거 생각하니 막막 아니 설레네요. 처음부터 파손된 더듬이는 체액이 흐르는 설정으로 마감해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잘 붙였습니다. 채색을 위해 밝은 포토부스로 옮깁니다. 역동적으로 잘 붙은 것 같아 다행입니다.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나요? 이 각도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바로 채색을 해줍니다. 지네의 강한 움켜쥐는 힘과 날카로운 발끝을 감안하여 잡힌 모든 곳은 출혈이 나는 채색을 해주었습니다. 파손된 더듬이는 녹색의 체액으로 채색해줍니다. 잘 어울리죠? 이렇게 채색을 마무리했는데 더 리얼해졌나요? 특히 뒤에 감아 올린 부분이 생동감이 느껴져서 좋습니다. 다리를 진짜 하나하나 세우느라 너무 기뻤습니다. 위에서 본 모습, 정면 모습, 첫 디오라마라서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망치지 않고 뭔가 나온 거에 만족합니다.
자, 그러면 디테일샷 보시죠.
좀 더 신선하고 재밌는 디오라마 준비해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